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 잎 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친구 같은 경우는 핑클루비입니다. 이 다육이가 저한테 오기까지 참 사연이 많은데요. 저희 처제가 키우다가 도중에 포기를 하고 제가 키우기로 했는데요. 처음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지금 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잎이 거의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그래도 많이 다져져 가지고 이제는 좀 짱짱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렇게 웃자란 줄기를 자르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웃자란 줄기를 많이 잘라버리면 결국은 이 목대가 줄기가 두꺼워지지 않고 가늘게 계속 계속 자라기 때문에 그럽니다. 이 아래쪽에 있는 잎이 있어야 이 물을 끌어올리면서 이 줄기도 두꺼워지고 자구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1차적으로 드리고 싶고요. 지금 다육이 잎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왜 하냐 그러면 이제는 이 중간중간에 길쭉길쭉한 잎들을 제거를 해야지만 더 예쁜 모습, 그리고 지금 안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. 삥 돌아서 이렇게 보면 이 안쪽에 있는 자구도 빠져나오질 못해 가지고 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럴 때마다 영양분을 어쨌든 간에 이 잎들이 이제 빨아들이는 것을 좀 제어를 해준다 그러면 이 안쪽에서 나오고 있는 새순들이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잎 정리를 좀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처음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잎을 잡아 뜯죠. 정말 그럴 경우 이 줄기에 이 상처가 남기도 하고 안쪽에서 나오던 자구가 같이 끌려 나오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잎을 떼어주기보다는 잘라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어디까지 이 줄기를 잘라야 예쁜 모습으로 예쁘게 잎이 말라가는 걸까요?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으로 어느 정도 잘라주는지를 보여드릴 텐데요. 이 줄기를 그냥 뜯기보다는 이렇게 중간 부분을 이렇게 잘라 주십시오. 못난 얼굴들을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서서히 말라갑니다. 이 끝이 말라가면서 서서히 말라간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기를 잘라주면 처음에는 잎 끝이 지저분합니다. 그러나 서서히 한 2주나 3주가 지나면 이 잘라줬던 잎들이 서서히 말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.
그럴 경우는 줄기에 상처도 입지 않고 어느 정도 줄기가 이 잎이 말라가면서 잎이 말라가면서 버는 그런 시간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줄기도 그렇게 피해가 입지를 않은 상태로 깨끗하게 떼어낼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이 잘라준 줄기 부분으로 물이 묻지 않게 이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이 잘라줄 때는 습도가 높을 때 잘라주기보다는 지금처럼 이렇게 건조한 계절에 잘라주는 게 좋다. 왜냐하면 이 잘라준 부분으로 수분이 습도가 높게 되면 무름이 올 수 있습니다. 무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잘라주는 시기를 약간 건조한 시기, 그리고 온도가 좀 높은 시기에 잘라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잘라주면 이 안쪽에서 성장하고 있던 이 다육이들이 잎이 좀 빠져나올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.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이 안쪽으로 깍지벌레가 생길 확률도 아주 높아집니다. 깍지벌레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다, 그리고 그 위에 길쭉길쭉한 잎들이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잘라서 관리하는 것도 좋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이 핑크루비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쁜 다육입니다. 가격도 착하고 성장도 잘하는 그런 다육이고, 우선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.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풍성한 모습, 강렬한 단풍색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 핑크루비도 괜찮은 품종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안쪽에 있는 자구가 삐져나오기 위해서는 강한 직광에서 키우기보다는 약간은 그늘진 곳에서 키워야지만 이 자구가 빠져나와서 멋진 군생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. 강한 햇살에서 키우면 이 안쪽에서 자라고 있던 다육이들 잎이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나중에는 수형 자체가 그렇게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반그늘 간접광으로 들어오는 햇살에서 놓고 이 줄기가 빠져나올 때까지, 이 자구, 새로운 자구가 빠져나올 때까지 시간을 좀 벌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핑크루비 분갈이 같은 경우는 이 가을보다는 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고요. 따로 뭐 영양제를 주면서 키울 필요성이 없는 아주 성장이 빠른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분갈이가 좀 늦어지고 뿌리가 좀 많이 뿌리가 좀 노쇠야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성장이 좀 더뎌지기 때문에 이 분갈이는 한 6개월마다 해주는 게 좋고요. 이 깍지벌레가 잘 찾아오는 다육입니다. 깍지벌레 공격에 좀 약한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주기적인 분갈이, 깍지가 왔을 때는 화분에서 분리를 해서 씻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인 부분입니다. 잎이 크기 때문에 씻어주면 충분히 어느 정도 거의 100%는 아니래도 한 80% 이상은 박멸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약을 써가면서 고칠 필요성은 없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핑크루비 잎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이 부분은 핑크루비 뿐만 아니라 다른 다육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웃자란 잎을 제거를 하고 싶은데 떼어내는 게 떼어내는 웃자란 다육이를, 웃자란 잎을 떼어내고 웃자란 잎을 정리를 하고 싶은데 손으로 이렇게 떼어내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주변을 반 정도 잘라주면 한 2, 3주면 잎이 말라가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물은 이렇게 잘라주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주면 잎에 자른 잎 부분으로 해가지고 수분이, 어차피 수분이 살아있는 잎이기 때문에 수분을 끌어올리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물을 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